자리야 좋은 거 같던데.
뭐야?
자리야 패시브도 그거래. 피감 그 뭐지?
이봐, 모이라.
치유 감소래.
잘 지냈어?
확실히 너보다는 바쁘지.
나도 보고 싶었지. 아무튼 좋아 보이네.
멍청하고 능글맞은 건 여전하.
어, 힐러 조합 왜 이래? 미친 거야?
안녕하신가?
아니, 아니 좋은 애들 다 냅두고서 왜 이런 힐러 픽을 하는 거야?
아 TV 못 간다.
네 추억은 내 손안에.
어, 라인인데? 겐지 one?
아. 그냥 쓰레기 됐는데 그냥 그래?
그래? 아니야. 아닐걸? 내가 근데 이거 방금 전에 너무 그거 했다. 확 쳐맞았다.
놈들에게 한방 먹입시다.
음.
그 겐지 잡고 했으면 할만했는데. 기다려. 오른쪽에 솔저. 나이스. 잠깐만 겐지 보자. 겐지 내가 봐줄게. 나이스. 나이스. 좋았고.
뭐?
뒤에 라인 조심해. 라인 잡자. 라인 잡을 수 있어. 그렇지. 나이스.
저 피 늘어나니까 조금 사기인 것 같으면서도 사기가 아닌 느낌.
근데 그만큼 아픔.
막기가 더 쉬워지는데?
응. 그래서 지금 방벽 쓰는 게 고에너지 너무 잘 차.
아 근데 야타 죽이기가 어렵네 이제? 피통이 차니까.
어, 피가 275야. 말이 안 돼.
네? 아니 200이어도 지금 죽일까 말까인데?
얘 방벽 없어.
진짜 이해가 안 되네.
어잉?
왜 이렇게 못하나지?
이거 대충 대가리 쪽에 맞춰가지고 때리면 그냥 그래도 헤드 맞을걸? 근데 그냥 야타가 개사기야. 그리고 근접 그거 부조화 달고 근접 맞으면은 75야.
그걸로 날 막겠다고.
<laughs>
와.
잘 보고 배우라고.
아, 이거 살릴 수 있었는데. 아, 근데 힐러 조합이 너무 쓰레기다. 이거 어떡해.
저기 슬슬 오는 것 같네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 앞으로 나오시지.
오케이.
아 브리까지 오냐?
어씨, 이게? 살려줘.
아니 아무리 때려도 씨발 안 죽어 애들이. 이건 분명 쓰레기가 됐다는 거야 내가.
죽일 작정으로 해야 한다. 아이씨, 라인이라 가지고 하기가 싫으네.
아니 진짜 존나 때려도 씨발 안 죽던데?
아니 얘네들이, 아니, 키리코 브리보다 킬량이 낮으면 어쩌자는 거야, 진짜.
아 소드는 이렇게 때려도 씨발 국갈 막간대.
아까 뺐다 가자. 살 수 있어? 살아봐.
할 수 있긴 한데.
응응응. 라인원.
아 살려주세요.
솔전 먼저, 개피, 개피. 개피인데?
아, 한조도 너무 바뀌었던데 한조. 와 이거 아
야, 자리야가 이거 그 광선검 그 폭이 넓어졌거든? 그 지져지는 범위가 엄청 커졌거든? 그래서 이거 기본 발사 명중률 지금 55% 나와.
그러면은
많은 게 기다리고
<laughs>
자리야를 해야겠네.
응, 자리야 진짜 진짜 지금 좋음. 그러니까 뭐지? 기본적으로 자리야 에임 좋은 사람들 더 좋아졌어.
인위적인 부패에 집착하는 이유가 뭔가요?
그냥
와
트로피를 역행시키려면 우선 길들여야.
딜러처럼 하면 돼. 뚜까 패면 돼.
세계정 두 개 다 날렸네.
그래도 자기 자신을 실험체로 삼다뇨.
왜지? 왜?
아 아니 이게 로그인이 안 돼가지고.
뭐 신고당함? 아, 로그인 안 돼서 라인 또 하겠지?
아 세 개. 세 개네. 만들었는데 이메일 그 제출해야 돼가지고.
아,
그거 없애는 방법 뭐 있지?
나 계정 예전에 삭제했던 적 있었던 것 같긴 한데.
만들고는 싶은데 내 번호로는 안 돼서.
힐러 브리도 사기겠네.
아니, 브리는 사기는 아니. 사기까진 아니.
잘 쓰면 존나 사기일 것 같아. 아, 나 진짜 브리랑 브리 붙어있으니까 그냥 안
아니, 이거?
다른 것도 하고 싶은데 씨, 안 열려.
바스티온 나왔다.
다른 걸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.
송하나도 졸라 아플 것 같은데? 거점. 호그, 잠깐만. 아, 속 시원해.
뒤져라 이 씨발년아. 안 뒤지네?
야, 이씨.
와, 돼지 두루치기 당했는데? 개불쌍해.
돼지요? 쟤 안 불쌍해요. 방금 전에 라인으로 졸라 신나게 놀았어요. <laughs>
두루치기 개 맛있겠다.
키리코 순보, 뭐지? 정화 좀 빼고 와줘.
내 이름은 정만아.
빠데에서 그렇게 할까요?
내 이름 정화. 정화를 빼고 오겠다.
살렸다.
뺐다.
정화 뺐는데?
뺐다고?
네.
야, 글로 가면은 안 돼.
돼지 두루치기. 양악하세요 왜 다들?
아니, 애들이 못하는데요, 그냥.
그니까 그게 양악이죠.
이게 첫 계정이라 그냥 아예 못하는 애들만 잡혀가지고.
<laughs>
저기 맨 아랫방 애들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? 고정 5는? 말이 없네.
원래 조용해요.
재밌다.
오디 형은 혼자 하시네?
아 뭐야? 아 끝났어?
응.
아 나 펄스 있는데 씨발.
나도 막 자폭 쓰지도 못했어. 야, 그냥 디바 해야겠다. 디바가 편하다. 아, 힘들어, 씨.
추천 2개 받았는데?
응. 아, 여기 다 추천하는 애들이네.
펄스가 왜 붙었는지 이해가 안 돼.
야, 3, 4, 5야, 애들이.
와 이게 애초에 먼저 뒤졌을 것 같을 때 이제 죽일. 아 원래 죽.